음, 알았어. 과제 손수건 하나만 줘. 예, 이거는 새 건가 보다. 써도 되겠다. 이거 주시고요. 오, 미안해. 아가, 아줌마가 오늘 우리 아가야 오늘 목욕시켜 줄게. 응? 그러니까 오늘은 아줌마가 어떻게 시키는가 아빠한테 보여드리기도 하자. 잘하는가 못하는가. 응? 우리 아가야. 우리 아가야가 엄마가 목욕하고 아빠가 목욕할 때 우리 아가야 많이 울었어? 응? 많이 울었죠요? 음, 목욕하고 맘마 먹고 그래 코 합시다. 아유, 우리 아가야 착하지. 아줌마가 목욕 곱게 씻겨줄게. 어, 어, 어. 왜? 어이구, 우리 애기 착하지. 아줌마가 목욕 이쁘게 곱게 씻겨줄게. 아이고, 이뻐라. 음, 우리 애기 정말 정말 이쁘네. 우리 애기 어디서 어느 별에서 왔을까요? 어? 어느 별에서 왔을까 우리 애기. 아유, 이렇게 고운 애기가 있었어? 어, 어, 맘마를 먹고 싶어? 아이고, 세상에. 우리 애기가 이렇게 이쁜 애기가. 오, 알았어요. 아줌마가 곱게 씻겨줄게. 아유, 이뻐라 우리 애기. 그지? 아이고, 그래. 아줌마가 곱게 씻겨줄게. 아, 이쁘다. 오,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누가 그랬죠? 우리 애기를 누가? 어, 보자. 아유, 우리 애기 음, 이뻐. 아이고, 이뻐라. <laughs> 아이고, 이뻐라. 음, 어, 알았어요. 자, 어, 이렇게 앉아 물속에 들어가자. 어, 알았어, 알았어. 음, 오, 어, 맘마가 먹고 싶은데 맘마가 안 줬죠? 어, 아이고, 아이고, 어. 뭐야. 음, 어, 어, 그렇게 안 뜨겁죠? 안 뜨거운데? 어, 됐어. 괜찮아. 이제 괜찮지? 어, 괜찮아. 어이구, 어이구, 어, 알았어. 어, 우리 애기가 깜짝 놀랬죠? 우리 애기가 이렇게 깜짝 놀라는 거야. 아, 아줌마가 그랬구나. 우리 애기가 물에 들어가니 깜짝 놀랬다는 거야. 아줌마 잊어버렸구나.
그랬죠? 어이구, 미안해. 우리 애기가 물에 들어가는 깜짝 놀라는 거 잊어버렸네. 그지? 이제 괜찮지? 아이고, 그래. 아줌마가 우리 애기 목욕시켜줄게. 음, 맘마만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빨리 씻어줄게요. 음, 그래, 그래. 알았어. 빨리 씻어줄게. 어. 자, 보자. 보자. 우리 애기 귀도 좀 닦고. 귀도 좀 닦자. 아이고, 이뻐라. 여기 애기도 귀도 좀 닦고. 음, 세상에 그랬구나. 귀 밖에 있는 데가 이게 태열 그게 있어가지고 냄새가 좀 나거든요. 에이, 맘마가 먹고 싶어가지고. 그치? 우리 애기가 맘마가 먹고 싶어가지고. 응, 맘마가 먹고 싶어가지고. 에이, 우리 애기 맘마가 먹고 싶었구나. <laughs> 빨리 씻고 가자. 어, 빨리 씻고 가자. 음, 빨리 씻고 나가서 엄마한테 맘마 좀 주세요 하자. 아, 그지? 음. 자, 그럼 덩어리도 씻고. 괜찮지? 어, 여기도 팔도 여기도 씻고. 자, 어, 야, 가자, 가자. 어, 어이구, 우리 애기 착하지? 아이고, 착해. 아이고, 우리 애기 착하구나. 이것도 이제 벗고, 이거 이제 벗어버리자. 이거는 이것도 벗어버리자. 이것도 벗어버리자. 옳지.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하다, 우리 애기. 아이고, 착해. 그치? 아줌마 깜짝 놀랐네. 우리 애기가 이제 아줌마가 씻 괜찮지? 내일은 하나도 안 울기. 음, 어, 알았어, 알았어. 아줌마가 씻겨줄게. 목덜미도 씻어주고. 어, 됐다, 이제 다 했어. 손도 싹싹 씻고 흔들고, 먼지 털고, 여기도 먼지 털고. 됐다. 이제 됐어요. 됐습니다. 아, 이거, 어, 여기 이거 있던 거 어디 갔어? 그거 얇은데 그거 작아요. 좀, 아, 그거를.
일단 이걸로 하나 더 갖다 드릴게요.
아니, 아니요. 그거를 들고 있으세요.